네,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6월 11일 이야기. 오늘은 배정권을 효율 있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천천히 오늘 제가 탄 걸 비대면서 비교하면서 이렇게 배정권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또 거기에 맞춰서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언제나 이 전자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예, 오늘 저는 언제나 이렇게 대리기사분들 수를 확인을 해요. 근데 결론은 제가 이제 버스 타고 돌다가 콜이 안 잡혀서 삼평동을 들어가게 됩니다. 삼평동은 언제나 대리기사가 많지만 단독 배정 가지고도 콜이 잘 잡힙니다. 물론 이제 좀 떨어지는 콜이겠죠. 프로 배정에서 걸르고 걸른 콜이겠지만 또 제가 마음에 들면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단독 배정으로 서울 성동구 응봉동을 잡게 돼요. 요게 첫 콜이 되는 거죠. 9시쯤에 잡았는데 이 콜이 3만원짜리였는데 이게 실질적으로는 9만원짜리 콜이 됐습니다. 그건 뭐 쎄복이죠. <laughs> 뭐 다른데 들렸다가 잠깐 대기했다가 집에 가자고 하셔가지고 용산에 들렸다가 가는 시간이 1시간 10분 정도 소요가 됐는데 좌우지간 요게 6만 원을 더 물어주셔서 9만 원이 된 콜입니다. <laughs> 요건 제 자랑이에요. 쎄복이 좋죠. 그래서 이제 그 도착지에 도착을 하면 여기서 가까운 곳은 이제 성동구예요. 성수동 쪽인데, 사실은 이제 여기서도 왜 굳이 옮기냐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근데 말 그대로 여러분, 고기가 많은 곳에서 고기를 잡는 게 편해요? 아니면 고기가 없는 곳에서 잡는 게 편해요? 마지못해서 잡는 콜 같은 경우는 내가 생각지 않은 곳으로 가게 되거든요. 물론 이제 그 왕십리, 그 다음에 그 지금 이제 한양대학교 있는 곳에 이제 떨어진 건데 거기에도 콜이 있었어요. 뭐 서초구 서초동 가는데 30분 운행하는데 17,000원짜리 뜨고 이러더라고요. 제 가격이 아니잖아요. 그런 콜을 잡기 시작하면 짜증이 나거든요. 그래서 뭐 10분 정도 옮겨서 콜이 많은 곳이 있다고 하면 옮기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는 그곳에 이제 들어가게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리스트를 지금 보면 성수 1가 2동 막 이런데 그 0. 몇 킬로, 1킬로 내외에 콜이 많이 떠 있어요. 많이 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 지역은 콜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성수동이 장점이 있습니다. 대리기사분들이 적은 거에 비해서 콜이 많이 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26,000원짜리 마포구 상수동 착지 되게 좋은 곳이거든요. 일단 일부러 서울을 잡으려고 했어요. 요번 콜은. 왜 그러냐면 괜히 엄한데 풍무동이나 이런 데 갔다가 시간적으로 또 여유가 없게 되면 콜타임 자체를 놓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상수동에 들어가면, 상수동이 어디냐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합정역하고 가까운 곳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대리기사 수를 보면 1km 내외 대리기사 수를 보여주시는데, 마포구 상수동 같은 경우는 또 대리기사분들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콜은 뜨문뜨문 뜨고 있습니다. 저쪽 리스트를 보시면 서교동 쪽에 되게 많이 떠 있잖아요. 콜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쪽으로 갈까 말까 하다가 그쪽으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일단은 단독 배정보다는 프로 배정을 놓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단독 배정을 놨기 때문에 상수동 근처에서 이제 콜을 잡기 위해서 기다립니다. 기다리는데 지금 경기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이 35,000원에 떠 있어요. 근데 이제 가격적으로 솔직히 만족스럽지 않은 그런 적이에요. 서울을 또 잡으려고 했는데 결론은 제가 안산 상록구 본오동을 4만 원에 잡고 본오동을 내려가게 됩니다. 뭐 파주라든지 뭐 이런 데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지금 뭐 덕양구 이런 데 들어가면 안 되고, 지금 리스트에 보면은 죄다 이제 밖으로 빠지는 콜들이 다 떠 있어요. 그 여러분들 시간 콜이 없을 때는 이런 콜 낼름낼름 없어지잖아요. 그 콜들이 남아있다는 건 그거보다 더 괜찮은 콜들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러나 저는 본오동을 4만 원에 잡고 내려가요. 이게 세 번째 콜이에요. 세 번째 콜인데 요즘 안산 자체가 콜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소규모 웍자들이 드문드문 있고, 본오동 같은 경우도 본오동 그 상록수역인가요? 그 근처인데 되게 호황찬란한데 가니까 막상 콜이 없어요. 콜이 없고 중요한 시기예요. 지금 이제 12시 좀 넘어서 만약에 여기서 콜을 못 잡게 되면 이제 고잔으로 들어가서 또 이제 1시간 정도 또 저거 하게 되고 시간이 질질 끌리는 상황인데 3km인가 그 정도에 이제 관양동이 하나 뜨더라고요. 33,000원인가 그렇게 떴는데 그걸 찍었어요. 찍기로 잡았어요. 본오동에 이렇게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는데도 들어간 지 20분 동안 있었던 것 같은데 콜이 하나도 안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카카오는 카카오만 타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을 가게 되면 내가 단독 배정을 놓든 프로 배정을 놓든 간에 콜을 싸주게 돼 있습니다. 뭐 똥콜이든 뭐든 간에 뭔가 와요. 근데 뭔가 왔을 때는 그때 그 지역에 콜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상주를 할 수 있는 느낌이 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정말 콜이 없는 거예요. 나한테 배정을 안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3.3km를 택시를 타고 가요. 왜 그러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여러분 뭐 얘는 뭐 택시 타고 가서 맨날 이렇게 33,000원, 6,000원 택시비 나왔고요. 6,000원 정도 저걸 12,000원 빼고도 20,000원 정도가 남아요. 일단 관양동 인덕원역 하면 그래도 또 괜찮은 동네잖아요. 근데 이제 안산에서 제가 요즘 들어서 죽어본 적이 몇 번 있어요. 사실은. 안산이 이제 12시가 넘어가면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면서도 택시기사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아, 정말 12시 넘어가면 자기네들도 콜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길 빠져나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33,000원짜리 콜을 잡아서 관양동으로 튀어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배정권 자체가 제가 지금 단독 배정을 놨잖아요. 아까 대리기사분들 보셨을 거예요. 대리기사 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물론 이제 중요한 시점이라서 프로 배정을 놔야 되겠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들어가자마자 뭔가 튀겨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튀겨주는데 제가 거기에 프로 배정권을 놔보니 뭔 답이 나오겠습니까? 그쵸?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또 관양동에 갔을 때는 더 황당했어요. 1시 좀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는 제가 프로 배정을 놓습니다. 왜 그러냐면 생각외로 대리기사분들이 조금 있어요. 이거 많은 건 아닌데 조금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일을 죽여버리면 1시 반이면은 좀 일을 죽기에는 너무 안타깝잖아요. 3, 4시간 정도 이제 맛이 가야 되는 시점인데. 그래서 프로 배정을 놨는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30분 동안 아무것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그렇다고 하면 콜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잊지 마세요. 제가 도착하자마자 콜 배정을 놓든 안 놓든 간에 뭔가를 주는데 그게 없다고 하면 일단 느낌적으로 안 좋아요. 저는 그래서 언제나 갔는데 뭔가를 주면은 그때 이제 프로 배정을 놓는데 설마 했어요. 1시 반이기 때문에 관양동에 설마 콜이 없다고 생각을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배정권을 분리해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 20, 30분 기다려보니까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 아무것도 안 떴기 때문에 마침 지나가는 택시 기사분이 강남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강남 나가도 콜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침 이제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어서 저 혼자 타게 된 거예요. 저 혼자 탔는데, 아, 기사님 죄송한데 어차피 강남 들어가시면 저 양재역에 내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양재역에 내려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양재역을 갔습니다. 강남 중에 양재역, 그 삼호물산 있는 데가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 프로 배정을 그대로 한 10분, 15분이면 가거든요. 양재역까지 관양동에서. 3,000원을 들여서 비록 갔지만 또 고기가 없으니까 고기를 잡으러 어장으로 간 거예요. <laughs> 결론적으로는. 어차피 셔틀을 타고 움직여도 2, 3,000원 들거든요. 그게 저야 뭐 thank you죠. 그래서 12분인가 15분을 프로 배정 남겨놓고 이제 거길 들어갔어요. 프로 배정권 맞는데 아무것도 못 잡으면 정말 기분 더럽거든요. 근데 마침 집 쪽으로 가는, 그러니까 용인 쪽으로 가는 마북동이 3만 원에 떴습니다. 다행이에요, 솔직히. 이제 콜이라는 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3만 원으로 떴기 때문에 그걸 타고 마북동을 가게 되죠. 그 마북동은 상당히 깊어요. 좀 이따 이제 화면에 나올 텐데 마북동 같은 경우도 <laughs> 이제 대리기사가 몇 분 안 계세요. 그래서 이제 셔틀을 타려면 한 3km, 2.5km 정도 걸어 내려가야 되는데 마침 한 500m, 600m를 내려가니까 대리기사 4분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택시를 타고 나가자. 뿜빠이에서 택시를 타고 나가자. 근데 택시도 없어요. 이 시간에 가면. 그러나 3,000원씩 또 뿜빠이를 해서 오늘 교통비를 제일 많이 썼어요. 제가 이때 동안 하면서. 근데 어찌됐든 간에 정자로 탈출하는데 일단 배정권. 정자에는 새벽에 콜이 있습니다. 내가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단독 배정이든 프로 배정이든 어떤 식으로 하냐면 도착하기 10분 전에 배정을 꼭 놓으십시오. 단독 배정이든 프로 배정이든요. 사실은 들어가자마자 제가 그걸 깜빡 잊고 대리기사분들하고 얘기하느라고 원래 이제 한 10분 전에 넣거든요. 근데 깜빡 잊고 들어가자마자 서울 올라가는 콜 하나랑 방금 이제 올라왔을 거예요. 저희 집 쪽으로 또 더 가까이 가는 상현동 콜을 놓치게 돼요. 일반 콜 배정으로 돼 있었거든요. 단독 배정을 가지고 있었으면 둘 중에 하나는 잡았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30분 정도 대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용인 기흥구 동백동이 걸립니다. 동백동은 원래 잘 안 가요. 안 가지만 이 시간 같은 경우는 왜 가냐면 가면은 한 30분 정도 있으면 버스가 나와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오늘 차비 자체를 갖다 한 12,000원이나 쓴 거예요. 택트라고 이제 뭐 택틀로 쓴 거죠. 그래서 12,000원, 뭐 12,000원 남으니까 이걸 딱 타면 어찌됐든 간에 교통비는 아끼겠구나 하고선 가게 됐습니다. 그게 이제 다섯 번째 콜이었나요? 여섯 번째 콜이, 여섯 번째 콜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갔는데 제가 거기 가면 맨날 먹는 콩나물 국밥이 있어요. 버스 시간이 다 돼서 버스를 탈려는 순간 <laughs> 저희 집 바로 옆 동네에 오는 걸 또 31,000원에 잡게 돼요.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이렇게 잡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배정권에 있어서 지금 뭐 동백에는 점 이외에는 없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래서 제휴콜이지만 31,000원에 올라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오늘 일을 마무리하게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밸런스는 20만 원을 넘겼던 것 같아요. 20만 원을 넘겼고, 지금 보시면 제휴콜까지 해서 20만 원을 넘겼고, 또 이제 거기에 보너스로 한 6만 원 정도 더 이제 해가지고 오늘은 그냥 깔끔하게 힘없이 탔는데 그렇게 타게 됐어요. 오늘 20만 5천 원 탔네요. 바란스상으로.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힘내라 힘입니다. <laughs> 참 시간이 짧어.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힘내세요. 화이팅!